어, 있을 것 같은, 어, 흙무덤 있습니다. 요 초등학교 담벼락 있죠. 이런 데 보면 나무가 많아요. 이런 데 보면 나무가 많죠. 이 낙엽이 쌓여가지고 지렁이들이, 산지렁이랑 말지렁이들이 많이 자생을 합니다. 그 비 오는 날에는 애들이 기어 나와가지고 요 돌아다니다가 말라 죽죠. 일단 지렁이가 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. 오, 괜찮은데. 이야, 그래, 딱 이 정도가 딱이죠. 봐봐요. 벌써 안에 이렇게 싱싱하죠. 오씨, 뱀이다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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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우와, 뱀이다, 씨. 형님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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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요, 벌써 큰데. 뱀 수준인데. 요, 지렁이 아파트. 지렁이 아파트. 야, 이거 무슨 지렁이 밭이네, 지렁이 밭이라. 바빠서 안 돼요. 못 들어옵니다. 이야, 크다, 야. 이야. 형님들, 지렁이. 와, 땅이 크다, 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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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한다, 야. 지렁이 졸라 큰데. <laughs> 바로 이거지. 우와, 땅이 크다. 이야. 대왕 지렁이네, 형님들. 이거요. 오. 야, 이 통이 너무 작은데, 형님들. 형님들. 그 통이 너무 작아. 이게 다른 걸로 바꿔야 되겠는데, 형님들. 통이. 통을 다른 걸로 제가 가져올게요. 잠깐만요. 한번 보실래요? 야, 이거 어디서 보이도 안 하네. 요, 형님들 이봐요. 많이 잡으면 좋죠. 많이 잡으면 좋아. 야, 형님들 이봐요. 이 말지렁이.
이야, 이 완전 뱀수준이네, 형님. 뱀수준이에요, 뱀. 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졸라 커. <laughs> 오, 씨, 놀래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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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네. 오, 대형 지렁이다. 대형 지네다. 와, 와, 오, 오, 씨, 놀래라. 더듬이 으쓱 빨개요. 머리 부위가 시뻘겋습니다. 이봐요, 이봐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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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. 와, 와, 형님들 봐요.
오,
오, 놀래라, 씨. <laughs> 오, 놀래라.
dangerous. 헐.
오, 오, 저, 친구 저기서 놀래. 오, 놀래라. 여기 선생님? 선생님, 오, 여기 초등학교 선생님이랍니다. 오, 영, English 선생님.
어. 너 영어 선생님 해주세요.
오, 이야,
어, 이거 어, 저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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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 이름?
지네.
지네, 지네.
예.
어. 영어 centipede.
예?
영어 centipede.
Centipede?
이름 어, centipede. 어.
아, 이거, 지네 영어로 센치, 그기랍니다.
Centipede. 어.
지렁이요.
어. Dangerous.
Dangerous?
어, 어, 조심해.
아, 예.
<laughs> 와. Very cool.
와, 너무 큰데, 이거. 지네. 졸라 큰데. 그 지렁이를 안 먹네요. 야, 바짝 또 골랐다, 형님들.
하식스님 어서오세요. 나, 나. 으, 다시는 안 올게, 여기. 아, 따, 씨, 겁난다, 이거. 일단 장비 챙기고 갑시다.